자, 공부하는 신발끈. 코스 <laughs> 공부하는 신발끈.
코스 빌딩을 위해.
얘네들 근데 물 관리 진짜 잘하네. 코스 관리.
어?
코스 관리 진짜 잘해.
어.
배수가 기가 막히네.
죽이지?
야, 씨, 클래스가 다르네. <laughs> 응?
틀리지.
응.
2번 타볼까? 이번에? 2번이 뭐야? 아, 아까 후달달 하던데 아까 경사가.
2번이 뭐야? 빨간 게 뭐야?
중간.
빨간 게 중간이야? 그냥 거의 직선이네?
어. 여기 아까 우리 곤도라 타고 올라가다 보면 저 왼쪽에 그 슬로프에 있었잖아.
응.
그거.
그거 괜찮은 것 같은데?
그 2번 타자 이번에.
응.
2번 타고 그 다음 3번 타고 그 다음
응. 3번이 뭐야? 상급?
시꺼먼데?
<laughs> 시커먼데? <laughs> 시커먼 있다 상급이야?
8번이 이게 그 UCI 열리는 코스야.
어. 아유, 어.
스피더. 이거 여기 그냥 근데 검은 거야.
어. 어.
어.
근데 그런 데는 들어가면
야, 이건 구경 한번 가야지.
그렇지?
그럼.
걔네들 경사가 얼마나 되는지?
그럼.
그럼.
그러니까 1번, 6번. 아까 우리가 1번 타고 내려오다가 6번 탔단 말이야.
응.
6번 타고 여기가 임고니까. 이번에 2번 타고 내려다가 5번 타고 내려다가 257, 257 타는 거야.
응. 257?
257, 257.
응.
그 다음에는 3, 3578, 257, 257.
알았어. 이거
야, 스타트부터 심상치 않은데? 야, 점프대 지금 드랍이다. 다 드랍이야?
어.
뭐야?
이거는 떼어도 돼. 요거는 떼어볼까?
이거 만만치 않은데?
그거까지는 모르겠고. 아이고, 쏘리.
계단이.
요건 떼어도 돼요.
아, 브레이크 때문에 헷갈려. 앞으로 끝.
야, 없어!
아씨. 알겠네. 아우, 다 걸리네, 다 걸려. 야, 이걸 모르겠어, 모르겠어. 얼마큼 세게 떼야 되는지를. 어우, 씨. 아유, 형! <laughs> 아유. 아씨. 아유, 쥐 하나 쌓고. 에휴, 아유, 얼마나 탔다고.
왜?
아유, 쥐났다, 얘.
발도 당겨야지.
자전거 비켜줘 이제.
에이. 여기 슬로우래요. 사람, 고자, 사람.
어우. 오! <laughs> 쟤 못하겠어? 아, 여기 재밌네.
근데 여기가 모르니까 조금 여기는 속도 계속.
여기. 우후! 우후! 살아!
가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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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디로 가?
빨간색 뭐 하죠?
뭐 하진대요? 이거 UCI 코스에서 저기, <laughs> 끌바 체험하고 있어. 와, 완전 이거 씨.
우와.
이거 씨, 쥐 안 나더라도 못 가겠다, 이건.
여기가 거기구나.
씨발. 여기서 자전거 타러 지랄이야, 이씨. <laughs>
야, 근데 여기를 오픈을 해놨다. 여기를 오픈을 해놨어.
욕 나온다, 욕 나와. 씨. 자전거 그냥 버려버려.
자전거 버렸어. 아니야, 가도 돼, 가도 돼. 자전거 버렸어. 괜찮아.
또 거기서 또 버려버려, 또.
응, 그러면 돼.
부서지지만 않으면 돼.
됐어, 됐어. 여기 내려왔으면 됐어.
거기는 어때요? 뭐, 어디, 뭐, <laughs> 어디 가겠어요.
저기 또 서 있는 거 보니까 <laughs>
<laughs> 나 페달도 안 껴도 돼.
여기는 더 안 되겠어?
아니, 돼요, 여기는. 아유, 근데 너무 많아서.
근데 지금 미끄러워. 지금 여기 땅이, 아, 여기는 탈만하네.
난 지금 이게 트레일 하나도 없어서 그냥 미끄러져.
여기는 저기 해서 땅 찍으면 돼.
트레일이 아예 없어. 제동이 안 돼, 제동.
아, 씨.
신발에 흙 잔뜩 껴가지고 하나도 안 껴. 와. 나 버리고 가면 안 돼. 그래서 나도 안 껴도.
이상하다. 이런 게 주먹을 다 진짜 힘들다니까.
여긴 또 역삼이었네.
아유.
아, 힘들어. 너무 힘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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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지나면 안 돼.
아우. 그냥 한 소리 막방이다.
아, 아파.
응.
완전 구력 제대로 나죠. 오, 탔어. UCI 코스 탔어.
봐봐. 일로 와서 봐.
아이씨. 탈라고 그랬더니, 씨. 탈라고 그랬더니 <laughs> 막아놨네.
아, 깨비! 이거 누가 막은 거야? 타려고 그랬는데.
그게 말이야, 아이씨.
일로 와서 봐봐. 응? 야, 이걸 타고, 응? 거길 타고 내려와서 여길 점프 뛰어서 저길 날아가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또 커브야.
그것도 급사네, 이렇게.
응?
급 랜딩이네, 이래.
봐봐. 여기를 뛰어서 저길 날아가서.
야, 이렇게 안 높아 보이더니 이렇게 보니까 엄청 높네.
응? 아, 이 새끼들 안 막아놨으면 한번 뛸 건데.
그러니까 아, 한번 뛰어보는 건데. 이제 괜찮은 거야?
아, 진짜, 근데 여기는.
그치, 옆이 블랙인데? 우리 블랙 빠져 나온 거 같은데?
가, 가.
아, 빨리 가.
가.
아, 나 이거 타고.
가.
한참 가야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안 찍어질 것 같은데?
좀 가, 털털거리면.
가면서 할게, 가요. 천천히. 어, 힘들어. 어, 체력 다 소진했다, 이거.
뭐야, 또 여기는.
응? 여기는 점프 뛰어서 그냥 저기까지 날아가야 되는 거야.
여긴 절벽이네.
여기는 타고 내려가는 게 아니라
여기 뛰는데?
뛰는 거야. 뛰면 저기 떨어지는 거야, 돼.
어, 여기 뛰는 데야. 점프대야. 아, 점프대가 아니라 드랍대야, 여기.
봐봐. 네.
한번 더 타려고 했는데 체력 소진 다 했어. 너무 힘들어.
없어?
안 해. 한번 더 타려고 했는데 연습해서 내려오니까 체력.
갈 사람 없어?
예? 아니 우리
아예
야!
경사가 이런데 또 떨어지고 또 떨어지고 또 떨어지고. 아니 우리
심지어 주변에
아니 그걸 어떻게 타는 거야?
완전 골격에 끌고 내려오기도 힘들어.
우리 끌고 못 내려와서 던져놓고 뛰어내려오고 저거는.
자전거 집어 던지고 걸어 내려가고. 아니, 모르고 갔어.
차라리 이 지붕에서 드랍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참 진짜로.
뭐야?
근데 이거를 3단 드랍을 해서 떨어져서 탁 돌아나가고 점프대 <laughs> 장난 아니야.
아니 그거 아니 끄는 게 더 어렵지.
뭐가?
우리 막 한번 껐다니.
근데 우리 내려온 다음에 한 놈 거기 드랍 있지 거기 딱 뛰었어.
그걸 비 오는 날도 타잖아.
아 지금 비 오니까 더 질어갖고.
지금 엄청 싫어. 그러니까 끌고 내려오기가 너무 힘들었어. 다 붙었어.
자, 가자.
그래가지고 자전거 던지고 앉아가지고 내려왔다니까.
접자. 혼자 욕심 부릴 수 없다.
와.
진짜 UCI 코스 저기는 속으로 아, 우리 동호인 수준에도 그냥 이렇게 서서 이렇게 미션 하듯이 내려가면 할 수 있겠지? 라고 생각했는데 어린 반푼도 없어.
연습해도 안 돼.
예?
연습해도 안 돼.
아니 속도가
우린 평생에
우리가 탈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에요.
없어서 속도가 이렇게 못 내려오고 뛰어서 뛰어서 뛰어서
상상, 네가 생각하는 그 상상 이상이야.
진짜로 진짜로.
3단 콤보를 뛰어야 돼서 팍 들어가는 거 있잖아요. 그게 나는 애들 왜 저게 잘 못 들어가나 이랬어.
나는 내 눈으로 보고도 못 믿겠어.
와, 그 진짜 그게.
아니 그거 한번 구경이나 할 걸.
막판에 이렇게 해갖고 확 꺾다 이렇게 들어가잖아.
그러니까 그게.